안녕하세요. 레트로게임 채널 배고픈마리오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트랙트모드용 월광보합 테마에 대한 기능 설명 영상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월광보합 테마를 업데이트해 보았는데요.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네요. 그럼 업데이트된 월광보합 테마의 추가 기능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크게 두 가지 기능을 추가하였습니다. 첫 번째 기능은 게임 이름 앞에 기종을 나타내는 아이콘의 추가입니다. 두 번째 기능은 게임의 미리 보기 화면 비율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의 추가입니다. 기종을 나타내는 아이콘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게임기의 로고 그리고 게임기 모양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 동영상의 화면 비율은 원본 그리고 꽉 찬 화면 두 가지 중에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원본 비율을 선택할 경우 세로 화면 게임은 좌우의 베젤로 채워집니다. 테마 자료는 영상 아래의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